다른 데 촬영을 하러 갔었어요. 그때 몰래카메라를 촬영을 했었는데 청바지 그 엉덩이 부분 있죠, 뒤에.
음. 음. 음.
거기를 이렇게 째서 약간 속옷이 보이게
어.
어.
하는 약간 사회 실험 이런 걸 촬영을 했었거든요.
은지 씨가?
예.
어.
이제 여자가 팬티가 보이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대처를 할까 라는, 그때 이제 어떤
와.
음.
남자분이 혹시 아 이거 뒤에 틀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
음.
오.
혹시 은지님 아니세요? 라고 하는 거예요.
어.
아, 네 맞아요. 근데 지금 촬영 중이세요? 아니, 몰래카메라니까.
어.
아.
아니, 지금 촬영 중 아니에요. 아, 근데 너무 감사하게 말씀해 주셔서 저는 이제 엉덩이 이렇게 되고 <laughs> 감사해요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, 은지님 그
어. 어. 어.
번호 좀.
잘 쓰고 있어요. 아니, 그 와중에 그게 할 얘기냐. 아니, 나 여기 쓰러져가지고 나 혼자 이러고 있는데, 아, 감사해요, 감사해요 이러고 있는데 은지 잘 쓰고 있는데, 아, 네, 감사해요. 그리고 하나 또 재밌는 에피소드가 제 사촌 오빠가 있습니다.
어. 어.
사촌 오빠 은지 잘 쓰고 있어. 씨.
와, 이거 어렵다. 어.
저희 사촌 오빠가 있다는 걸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어요.
어, 그래? 뭐야?
<laughs> 이게 왜 그러냐면은
어.
어.
뭔가 이제 가족 간에 이런 이슈들이 있어서 뭐 어쨌든 몰랐는데 이렇게 만나게 된 거죠.
아. 만나게 됐어.
카톡으로 만나게 돼서 근데 이 오빠가 은지님인데? <laughs> 은지님인데 하고, 아, 사촌
미쳤다.
사촌 오빠인데
오빠한테 은지님
펜딩으로.
밴딩으로 <laughs> 가족 단톡방 혹시 은지님인가요?
은지님.
잘 쓰고 있다.
명앵과 연구소.
사랑해결연구소.
Wake up, today's gonna be a good day. Wake up, today's gonna be a good day.
아, 근데 혹시 이런 건 어때? 라고 먼저 좀 물어보는 편이에요.
어.
저는
어.
어.
워낙에 열린 마인드고 여긴 어떤지 모르니까 혹시 이건 어때?
야, 대박.
자기야,
또 영업한다.
오. 오?
내가 할 건 절대 아니고
어. 어.
오.
그냥 자기가 뭐 다른 여자랑 혹시 자는 건 어때? 나는 다른 남자랑 절대 안 잘 거야. 자기는 어떻게 생각해?
어.
어, 자기는 안 잘 거야?
나는 안 할 거야.
난 돼?
자기는 어떻게 생각해?
나 bad.
고맙습니다! 이럴 것 같은데. 그러면 그 성향은 얘가 다른 여자랑 자는 걸 보는 거야?
어. 어. 어.
되게 많아요. 또 보는 것도 있고
어.
야.
누가 뭐 지켜봐야지만 내 남자친구가 내가 뭐 다른 남자랑 뭐
하는 거를.
하는 거를.
관계하는 거를 지켜보는 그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도 있고.
어.
야, 세상 말 세다.
저는 좀 많이 열려 있어요.
세상 말 세요.
어, 얘 흥선대원군이거든.
와.
이야, 어, 싫어졌어, 싫어졌어.
오, 나는 서로도 보면 안 돼.
오, 싫어졌어.
불 다 꺼놓고 서로도 보이면 안
아, 불 다 꺼놓고, 어,
근데 만약에 이렇다?
돼.
그럼 저는 여기 다 맞춰줍니다.
아, 또
맞춰줘?
네.
맞춰줘.
그럼 본인이 만족 못할 수도 있잖아요.
장난감이 있잖아요. 같이 셋이 우리 즐기자.
아, 어,
저는 뭔가 섹스라는 거는 1대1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
오.
어.
<laughs>
2대1이야?
뭔가 장난감이
어.
아, 왜 이렇게 매콤하냐 오늘.
같이 우리의 삶의 질을 되게 높여주지 않을까.
어. 아.
와.
이 관계, 성관계의 비중이 연애에서 몇 퍼센트 정도 차지해요?
그거 질문이 좀 결이 좋다.
그냥 저는 50이라고 생각해요.
응. 아, 반.
네, 그냥 반반.
50.
반반이다.
아.
우리가 또 섹스로 인해서 우리가 태어났고 많이 하고 해야지 또 자손 번식도 하고 이러려고.
어. 그렇지. 저출산인데 이번에 0.7
그러네.
네, 엄청 떨어졌더라고요.
나왔어. 나라 망한다고.
아, 그러면 난 궁금한 게 제일 길게 연애해본 게 얼마나 만나봤어요?
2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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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나 항상 얘기하잖아. 연애를 길게 하거나 혹은 이제 결혼은 우리가 안 해봤지만 이제 결혼한 형님들 보면은 이제 거진 가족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고, 그리고 실제로 이제 연애해봐도 조금 이게 기간이 길어지면은 초반에는 막 너무 뜨겁지. 막 뿌깡뿌깡 엄청 그냥 자고 일어나면 뿌깡, 눈 맞으면 뿌깡, 막 밥 먹다가도 막 파이팅 있게 몇 달 달려.
그렇지, 그렇지.
근데 한 이제 1년 쓱 되면 이제 서로 아유 이제 막 커리큘럼화 돼 있고, 전에는 술 한잔 마시면 자기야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술 한잔 마시면 아우 아우.
벌써 1년. 네 얘기를 뭐 이렇게 길게 해?
아 그래? 하여튼 그런 상황들이 있단 말이야.
<laughs> 아, 있어, 있어.
근데 2년 만났을 때는 그런 게 없었어요?
어.
이게 지속이 되는 사람도 있고요. 그냥 저도 이제 귀찮을 때도 있고 이게 만나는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.
아. 아하.
사람마다.
네, 2년 동안 계속 불타는 경우도 있고.
그래요?
그 방금 2년은 계속 불탔었어?
아니, 2년은 불타지 않았고 1년 만난 분이 좀 불탔긴 했는데
어.
1년 내내 거의? 와.
1년은 불타지.
그러면 약간 불탄 그 사람은 뭐 노력을 뭔가 좀 그래도 했어요? 계속 불타게.
아니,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냥 성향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.
아.
<laughs>
예를 들면? 네토?
아니, 예를 들면은 이제 셋이 논다던가 장난감과 같이.
아.
아. 그럼 난 장난감은 남자 입장에서 조금 자존심 상해.
네. 이거 봐. 얘랑 얘한테 얘기해.
왜냐면 잘 봐. 남자야, 내가. 근데 여자친구가 장난감을 갖고 와. 아, 인정하려 그랬어. 근데 딱 뚜껑 했어. 내가 했어. 근데 그냥 쐈어. 근데 갑자기 장난감이 되면 아! <laughs> 장난감 와우! 막 장난감에 죽어.
아, 서양인이야?
근데 내 거 다시 했어.
어.
근데 약간 쉬어간 타임 같아.
어.
그러면 나는 좀 속상할 것 같아.
장난감 없이 너랑만 하면은 다 하고 나서 수고했어.
음. <laughs>
<laughs> 이런 느낌이야. 위로받는 느낌.
근데 장난감이라고 하면 바로 그냥 막 자.
어. 어. <laughs> 그러게.
그러면은 난 뭐지?
그러게. 그럴 수 있겠다.
더 이상 발전 가능성이 없잖아.
어.
근데 자기 나랑 관계하고 나서 그 다음날 바로 자기 혼자 있잖아. 그거랑 똑같은 거야.
아, 그렇네. 논리가 있네.
아.
이거랑 이거랑 별개야.
어.
별개.
그래.
너는 쟤랑 사귀면 안 되겠다. 너 가스라이팅 당해서 완전 잡혀 살 것 같아.
<laughs> 오.
와, 넌 쟤랑 안 돼.
이건 또 납득이 되잖아요.
넌 쟤랑은 안
<laughs>
안 되겠다.
되겠네.
그래.
그 성향 중에서 혹시 나는 이렇게 열려 있어도 나 요거는 힘들다라는 그런 성향 있어요?
이런 것도 있더라고요. 그 뭐라 그러지? 그거를 좀 까먹었는데 이거 오물을 보면은
아, 오물오물.
아, 오물오물은 안 돼.
막 그런 걸로 흥분을 하시는.
아, 그거는 그럼 나머지는 다 괜찮아요?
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바늘로 뭔가 이렇게 몸을 뚫는다거나.
아으!
바늘을 왜 뚫어 그거를?
그러니까 막 찌르고 뭐 양초 떨구고 막 이런 거 가학적인
네. 네.
아, 양초? 그거 너무 뜨겁잖아.
양초 떨구고.
안 뜨거운 양초도 있죠, 자기야.
안 뜨거운 양초가 있어요?
우리 오늘 밤에 한번 해볼까?
그래? <laughs>
예?
그러면 난 궁금한 게 은지 씨는 예를 들어 헌팅포차 이런 데 가긴 가요?
네. 아예 안 가요.
아예 안 가?
라운지
라운지 가끔.
어디?
압구정. 네.
압구.
압구정.
아하.
그럼 그런 데 갔어. 이렇게 막 이렇게 놀고 있어. 근데 어떤 남성분이 어프로치해서 딱 와.
한번 해봐. 너가 한번 해봐.
어떻게?
여기 술 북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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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자, 너 놀고 있어봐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혼자
아, 라운지에서 이렇게
라운지를 안 가봤어. <laughs>
라운지 뭐 동그란 데 아니야? <laughs> 라운지 뭐야?
얘가 가본 가장 최고급 라운지가 한신포차야. K 라운지 한신포차.
라운지 뭔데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누가 라운지
라운지 뭔데?
막 혼자 오셨어요. 누가 이런 말을.
라운지 그거
아, 그럼 어떻게 합니까?
영어로 인사해. 라운지 어떻게 하는데? Hello.
Hi.
Hi, hello.
알려줘, 알려줘.
How are you?
라운지는 어떻게, 라운지 남성들은 어떻게 접근하는데?
알려줘.
접근을 잘 안 하시던데.
아, 그래? 너 라운지 가본 적 있어?
아, 그럼요. 만약에 말 건다고 하면 말 거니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말 걸면 어떻게 걸어요?
응.
있지.
거시는 분들은 팬이에요, 다.
아,
아, 그러면 좀 거부감 생기겠다.
예, 팬이어가지고 그냥 뭐 사진 한번 찍어드리고.
그렇지. 아.
가고.
네.
근데 계속 옆에서 바짝바짝 막 이렇게 또 있지? 안 가고?
뽀짝뽀짝 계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도망가요, 제가.
응.
뽀짝뽀짝 저도.
아.
어? 아직 좋아요 안 눌렀네? 빨리 좋아요 누르고 보세요.
북강, 북강, 북장머리. 좀 재밌는 에피소드 있어요?
어.
뭐 이런 거 촬영하면서나.
제가 예전에 다른 데 촬영을 하러 갔었어요. 그때 몰래카메라를 촬영을 했었는데 그 청바지를 입고 청바지 그 엉덩이 부분 있죠, 뒤에. 거기를 이렇게 째서 약간 속옷이 보이게 하는 약간 사회 실험 이런 걸 촬영을 했었거든요.
어.
은지 씨가?
예. 이제 여자가 팬티가 보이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대처를 할까 라는, 그때 이제 어떤 남자분이 혹시 아 이거 뒤에 지금 그 틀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
와. 어.
근데 그랬더니 혹시 은지님 아니세요? 라고 하는 거예요. 아, 네 맞아요. 근데 지금 촬영 중이세요? 아니요, 몰래카메라니까.
어.
아니요, 지금 촬영 중 아니에요. 아, 근데 너무 감사해요 말씀해 주셔서 저는 이제 엉덩이 이렇게 되고 감사해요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, 은지님 그
어. 어. 어.
번호 좀.
잘 쓰고 있어요.
아니, 그 와중에 그게 할 얘기냐. 나 이 갑자기 생각이 났어, 이게. 아니, 나 여기 쓰러져가지고 나 혼자 이러고 있는데, 아, 감사해요, 감사해요 이러고 있는데, 은지 잘 쓰고 있어. 아, 네, 감사해요. 빨리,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.
아, 잘 쓰고 있어요.
예.
아.
아, 그리고 하나 또 재밌는 에피소드가 제 사촌 오빠가 있습니다.
어. 어.
사촌 오빠 은지 잘 쓰고 있어. 씨.
와, 이거 어렵다. 어.
저희 사촌 오빠가 있다는 걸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어요.
어, 그래, 뭐야, 어.
이게 왜 그러냐면은 뭔가 이제 가족 간에 이런 이슈들이 있어서 뭐 어쨌든 몰랐는데
아, 알게 된
어.
뭔가 재산 뭐 상속
거야.
어, 그럴 수 있어.
문제 때문에 이렇게 만나게 된
교류가 없었지.
만나게 됐어.
거죠. 카톡으로 만나게 돼서 근데 이 오빠가 은지님인데? <laughs> 은지님인데 하고 혹시 은지님, 아, 사촌
미쳤다.
사촌 오빠인데
오빠인데 은지님
팬딩으로.
밴딩으로 <laughs> 가족 단톡방 혹시 은지님인가요?
은지님. 저 사실 은지님 사촌 오빠예요.
우리
뭐라고.
아니 잘 쓰고 있다고.
너 가정 파괴범이네. 가족 파괴범.
사촌 오빠가 잘 쓰고 있더라고요.
와, 폼 미쳤다.
와.
야, 이거는 진짜 힘들다.
와. 그 어른들은 뭐 그 이슈를 몰라야지.
어른들은 몰라요.
아, 다행이야.
북강.
북경머리.
원래는 방송을 하려고 그랬어요?
아니요.
원래는
그래, 야, 궁금하다. 어, 진짜.
원래는 뭐 하려고 그랬어?
저는 원래 로펌 쪽에서 일을 했었어요. 변호사 사무실 그쪽에서 2년 정도 일을 했었구나.
어.
하다가.
하기 전에, 지금 일하기 전에는, 응.
네.
어떻게 이쪽으로 넘어오게 된 거야?
하다가 그때 당시에 또 변호사님이 원래 로펌에 있다가 개인 변호사 사무실로 제가 옮겼거든요.
응.
근데 그 개인 변호사 사무실에는 변호사님이 나이대가 좀 있었어요. 좀 많았어요. 많았는데 항상 저한테 이렇게 뭐 얘기하러 오시잖아요.
어.
은지, 은지.
어, 내가 은지야?
자, 컴퓨터 이렇게
어. 네, 변호사님.
이거 이렇게 여기 써야 되고
아, 씨발, 커담하셨어요? 아, 냄새.
사람이 뭐니? 이렇게 써야 되고 할 때 여기에 이렇게 항상 브라 끈에다가 이렇게 손을 항상 올리고 얘기하고.
아, 브라자 끄네.
그리고 제가 또 배가 아픈 날이 굉장히 많았어요.
어.
자, 배는 여기 이렇게 마사지를 이렇게.
진짜? 그거를 터치를 그렇게 해?
예.
아, 나 쉬하기 직전인데 왜 <laughs> 나 커피 많이 마셔가지고 지랄 뻔했네.
미쳤다. 지렸어. 그래가지고.
아, 그래서 제가 그냥 나왔어요. 나오고 나서 아, 내가 있을 곳은 이런 데가 아니다.
나왔어.
아,
이제 1년 동안 띵까띵까 놀다가 유튜브를 딱 봤는데 여기 딱 공고 모집을 하는 거예요.
봤는데, 스푸닝.
어,
예.
오!
여기 한번 지원해볼까?
어.
바로 된 거죠.
근데 용기가 필요하잖아.
그니까.
그게 컨텐츠 보면은.
어떤 컨텐츠인지는 아니까.
아, 지원했을 때 그냥 재밌겠다. 처음엔 약간 호기심이었고 설마 내가 되겠어? 라는 마음을 했는데 저만 됐죠. 약간 대표님이 약간 숨은 보석을 또 이렇게 딱 캐치를 하시지 않았을까.
와, 대박이다. 용기가 진짜 대단하다. 가족분들 아세요?
다 하세요. 제가 말하지도 않았는데 알고 계시더라고요.
아시겠지.
근데 뭐 별 말씀 안 하시고?
이제 아빠한테 어느 날 이제 일을 한 지 제가 지금 5년 정도가 됐는데 한 2년째 때 아빠 네, 전화 오더니 아, 은지야 이 요즘 일 어떠니?
2년 차에.
그때 가족분들이 친척이나 가족분들이 이 일 어떠니 무슨 일 하니? 라는 말을 굉장히 저한테 많이 하셨어요. 이제 알고 얘기를 한 거죠. 아, 일 잘하고 있어요. 아, 근데 은지야 이제 그 열심히 하는 거 너무 보기 좋고 근데 아빠는 못 보겠더라. 아, 이해합니다. 아빠 안 보셔도 돼요. <laughs> 네.
그 정도 반응?
열심히 할게요. <laughs> 그냥.
아,
아니, 또 금융치료 해드리면 돼.
네.
예, 돈 보내드리면
그건 맞아.
아, 저는 아빠한테 금융치료 안 해드리고 저 할머니 할아버지는 제가 일을 하는 거 모르세요.
돼.
또 나이가 또 이렇게 있으시다 보니까 할머니한테 이제 용돈 이렇게 드리고.
아, 효녀네.
적성이 좀 맞아요?
잘 맞는 것 같아요.
목표는 있어요?
목표는
진짜.
지금은 제가 약간 크리에이터로 일을 하고 있지만 좀 시간이 지난 후에는 제가 크리에이터를 뭔가 양성하는 걸 뭔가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.
좀 사업에 대한 욕심이 있네.
그런 것 같아요.
그러네.
그리고 가게도 하나 차리고 싶고
가게?
무슨 가게?
그냥 뭐 포차라던가 약간 이런 것도 차리고 싶고.
자, 어쨌든 나중에 목표는 이제 그 컨텐츠나 이런 거는 조금 이제 내가 그 직원들 해가지고 양성을 하는 느낌을 살짝 빠지고.
네. 네, 약간 뒤에서 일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.
마지막으로 팬들이나 뭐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 있어요?
악플도 있지만 그만큼 저를 많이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많다는 걸 알기에 항상 그 힘으로 저는 또 방송을 하고 언제까지나 여러분들을 항상 웃겨드릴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
아, 어쨌든 오늘 은지 씨 너무나 감사드리고 명민준 씨 살아 돌아올 수 있겠죠, 저?
네. <laughs>
<laughs> 잘 도와줘요 옆에서.
다시 한번 사과해.
네.
영상 편지.
다 꾸지람 하지 말고 진심을 다해서 해봐.
미안해요. <laughs> 나도 어쩔 수가 없어.
그래.
괜찮아, 괜찮아.
이씨.
괜찮아, 괜찮아.
아, 방송 잘한다.
에, 방송 잘해.
잘했어.
꾼이야, 꾼.
잘했어, 잘했어.
꾼이라고. <laughs> 꾼이라고.
꾼이야.
에, 어쨌든 오늘 저희는 은지 씨랑 같이 여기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김은지 씨. 네.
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에, 앞으로도 <laughs> 저희 모르겠어.
그때 새해 전화 올라가나요?
<laughs> 두 개로 따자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메리 크리스마스. 벌써 연말입니다. 조만간 새해를 맞이하는데요. 네, 어쨌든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호이.